이번에는 제가 기름소금이라고 소개해드렸던,
네, 물을 제 이 손에서 때가 너무 많이 나와갖고 지저분해서 안 돼갖고 새물로 바꿨습니다.
네. 자, 샤워하시고 쓰면 되는 건데 저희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제 수건으로 닦았고요.
<laughs>
샤워하시고 나면 이렇게 피부에 물기가 있잖아요. 그쵸? 보통 샤워하고 나면 수건으로 닦지 않을 때 그때 사용해 주시면 제품이에요.
네.
그러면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제 몸 샤워하고 나서 비누로 씻고 나서 이제 이 제품을 쓰시면 되고요.
그럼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건가요? 네.
살짝만 올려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아까는 제가 비누를 발라갖고 소금을 했기 때문에 막 이렇게 문질러도 되는데 지금 물기밖에 없기 때문에요. 소금이 있어서 스크래치가 날 수 있어요. 근데 이럴 때는 꾹꾹꾹 눌러주시고 물로 이용해서 녹여주시면 돼요.
좀 기스나도 괜찮은데.
금방 녹아요. 물로 살살. 피부에 물기가 있기 때문에 발라두고 살살살 문질러 주시면 이게 녹아버려요.
소금이 금방 녹네요.
물에. 근데 녹으면서 그 소금에 있던 미네랄 성분이 몸속으로 쑥 들어가거든요. 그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비벼주시고 나서 소금기만 털어주시면 되는 거라서 그렇게 귀찮지는 않아요. 그런데 이 경험을 해보시면 계속 쓰시게 될 건데, 볼게요. 지금 씻고 그냥 물기만 닦아내 볼게요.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. 지금 기름이 있었기 때문에 되게 미끌미끌거리고 막 기분 나쁠 것 같은데요. 느낌이 어떠세요, 혹시요?
아까는 이렇게 뭐라 하지?
네. 향도 굉장히 좋죠. 네. 그래서 밤에 샤워하고 요거 하고 자면 숙면에도 굉장히 좋아요. 이게 그 일반 매장에서 그러니까 스파 제품으로 쓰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아로마 향 되게 좋아하죠. 네. 그래서 그 숙면에도 굉장히 좋은 영향을 준답니다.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촉촉할 거예요.
지금 현재 촉촉해요.
굉장히 촉촉하죠?
네, 촉촉하다는 말 이제 배웠어요.
네네네. 그래서 여기에 지금 뭔가 바르지 않아도 될 만큼, 여기는 이제 건조해서 뭔가 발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여기는 뭘 바르지 않아도 괜찮아 정도로 굉장히 촉촉할 거예요.
네.
<laughs> 괜찮아요?
네, 좀 좋네요.
네. 그리고 나서 마지막 단계는 이렇게 소금을 제형으로 바꾼 크림, 바디버터. 진짜 쫀쫀하죠? 떨어지지 않아요. 크림인데 되게 쫀쫀하고요. 제가 조금 과하게 바를게요. 왜? 과하게 발랐을 때 흡수가 되는지를 봐야 되니까. 보통 남자분들 되게 싫어하거든요. 번들번들거리고 찐득찐득하고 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이것이 잘 흡수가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 발랐으니까 지금 미끈미끈거리고 조금 그럴 수 있는데요.
네.
얘기하다 보면 금방 흡수돼가지고 좋으실 거예요. 느낌이요. 향도 맡아보시고. 지금 여기 빨간색 표시된 향이 보이시죠?
예.
여기 빨간색이 100명 중에 한 90명 이상이 좋아하는 향이에요. 대부분 좋아하는 향, 석류향이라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바디 4종, 시크릿의 시그니처 메뉴인 이 바디 4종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.
제가 시원했습니다. 나중에 또 요거에 대해 변화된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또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처음 시연한 겁니다. <laughs>
몸에 좋은 거 많이 먹잖아요.
예.
피부 디톡스, 바디 4종, 시크릿 바디 4종으로 이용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